쭉 뽑아내면 됩니다. 맛조개 쏠랑. 이야, 1타 4피 쏠랑. 우와, 해삼을 쏠랑합니다. 해삼 쏠랑. 안녕하세요, 고독한 허당입니다. 오늘은 소라를 한번 잡으러 왔습니다. 만약에 소라가 안 보이면 백합하고 동죽, 바지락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수호해줄 집게 가자. 저녁도 안 먹고 이렇게 바다에 왔더니 당 떨어져서 아주 죽겠네요. 아침 한 끼 먹고 지금 계속 굶었거든요. 그랬더니 좀 약간 힘드네요. 목표 지점을 위해서 일단 열심히 걸어보도록 할게요. 목표 지점 먼저 갔다가 거기에서 다시 반대로 나오면서 줍줍 해보려고요. 하여튼 부지런히 걸어볼게요. 물길을 하나 건넙니다. 여기도 제일 먼저 반겨주는 건 떡조개네요. 자, 떡조개 쏠랑. 자, 두 번째 물길을 건넙니다. 근데 이곳이 봄, 겨울 이 물길이 다르거든요. 그래서 항상 지형 숙지를 잘 하셔야 됩니다, 여기는. 자, 누워서 쉬고 있는 맛조개를 쏠랑합니다. 맛조개 쏠랑. 자, 이렇게 맛조개가 땅에 깊숙이 처박혀 있죠? 그럼 맛조개를 쑥 뽑아내면 됩니다. 이렇게 쭉 뽑아내면 됩니다. 맛조개 쏠랑. 여기는 바지락존입니다. 바지락존인데 일단 여기를 좀 지날 거예요. 원래 바지락이 있는 곳에 소라도 좀 있긴 한데 이쪽에는 좀 바위 지형이 많아 가지고 소라가 보일지 안 보일지는 모르겠어요. 그런데 일단 바지락존은 좀 패스를 할게요. 정 먹을 거 없으면 바지락존이라도 와야죠. 이따가. 엄청 물이 깨끗하죠? 오늘 바람이 좀 있긴 한데 물색이 엄청 잘 나오네요. 소라야 어디 갔니? 소라야 보고 싶다. 소라야. 자, 입을 쭉 내밀고 있는 것 같아 가지고. 네. 바지락. 자, 바지락 쏠랑. 자, 이렇게 땅바닥으로 쳐박고 있으면 이건 100% 있는 거예요. 자, 바지락 쏠랑. 여기도 쳐박고 있네. 자, 이쁜 바지락 쏠랑. 자, 여러분 보시면 여기 또 하나 쏠랑 바지락. 여기 둘 쏠랑. 그럼 여기 셋 쏠랑. 와, 이건 뭐야? 이건 동주까지 보너스? 이야, 1타 4피 쏠랑. 지금 바지락 주스러 온 거 아닌데? 안 캐도 바지락이 이렇게 밖에 나와 있어요. 자, 바지락 이쁘죠? 색깔? 자, 빨리 안으로 들어가서 소라나 보자. 이렇게 푹푹 빠지는 곳을 지나면 이렇게 약간 물길이 있거든요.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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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푹 빠지네. 오메 많이 빠진다. 으. 예전에 왔던 거하고 물길이 바뀌어가지고 이렇게 많이 빠집니다. 발자국 보이시죠? 봄가을로 바뀌니까 조심하셔야 됩니다. 누가 왔다 갔는 흔적이 있는데? 뭐가 붙어있는데 있을까? 우와, <laughs> 애기소라. <laughs> 애기소라가 있네. 난 나중에 커서 보자. 들어가. 꼭꼭 숨겨야지. 와, 그래도 애기소라 봤네. 그죠? 애기소라 발견했으니까 큰 소라를 보자. 엄마 소라 데리고 와. 아니, 아빠 소라 데리고 와라고 해야 될까? 그래, 아빠 소라 데리고 와. 아, 여기서도 만나게 되네요. 귀요징어. 안녕. 하하, 이쁘죠 여러분? 와, 망치면 안 되니까 얘라도 떼서 갖고 가자. 이런 것들이 먹을 수는 있겠죠. 뭔가 나올 것 같은 지형인데 뭐 하나 보이지 않습니다. 내 눈에만 보이지 않는 건지. 자, 여기서도 왕갱을 하나. 우와, 왕갱. 왕갱 하나 쏠랑. 우와, 해삼. <laughs> 해삼은 끝물인데. 와, 해삼 너 이거 달라붙어서 뭐하니? 어? 자, 해삼을 잡습니다. 오, 해삼 떨어진다. 오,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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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줌 싸네. 와, 우와, 해삼. 오, 징그러. 오, 해삼. 해삼을 쏠라옵니다. 해삼 쏠랑. 우와, 우와, 대형 해삼. 우와, 여러분, 해삼. 와, 지금 해삼 끝물인데? 끝물이 아니라 해삼 없을 텐데. 우와, 해삼, 해삼. 왕건 해삼. 여러분, 해삼. 우와. 근데 다른 지역 해삼하고 좀 색깔이 다르네요. 이거 먹어도 될런지 모르겠네. 우와, 우와, 우. 해삼. 우와, 여러분, 해삼. 우와, 대박이죠. 해삼. <laughs> 와, 어마어마하게 큰데요. 해삼 쏠랑. 우와, 이런 게 있으면 진짜 대박인데. 이런 게 꽝이지 역시. <laughs> 이런 게 있으면 대박이겠죠? 아, 폐그물이 보이죠? 예전에 이 섬에 어르신이 살고 계셨는데 지금은 아무도 안 계시는 그런 무인도가 돼버렸어요.
그래서 예전에는 이 그물을 손대면 안 됐거든요. 아, 섬 안쪽 깊숙이 들어와 가지고 지금 이쪽이 바로 바다가 보이시죠? 지금 이제 간조 시간 지금 다 끝나가는 시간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바로 그냥 나가보도록 할게요. 너무 또 무리하고 뭐 욕심 때문에 막 왔다가 괜히 또 낭패보는 일이 생기거든요. 여기는 물골이 좀 많이 깊어서. 그래서 바로 나가보도록 할게요. 나가면서 이제 뭐가 있는지 간단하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소라를 못 보나? 아, 아쉬운데. 소라를 한 마리라도 봤으면 좋겠는데 오늘은 용왕님이 소라를 내어주시지 않네요. 자, 빠르게 이제 귀가하도록 할게요. 아무것도 보이지 않네요. 자, 달빛을 벗삼아 나가보도록 할게요. 그래도 뭐 오늘 해삼 잡았으니까 수확은 있죠? 나가면서 바지락 조금이라도 한번 안주용 바지락 조금만 캐서 나가도록 할게요. 뭐가 입을 쑥 내밀고 있어가지고 이걸로 이렇게 팠거든요. 팠는데 여러분 <laughs> 보이시죠? 백합. 와, 백합 솔랑. 와, 캐는 과정을 못 보여드렸네요, 여러분. 자, 백합 솔랑. 흙 무덤같이 이렇게 보였거든요. 흙 무덤같이 보여가지고 그걸 팠더니 이 백합이 나온 거예요. 참, 오늘 이것저것 많이 보네. 오늘 저는 이것저것 많이 봐. 와, 진짜 사이즈 대박이죠? 와, 대박. 안녕, 칠게야. 우와, 엄청 큰 칠게네. 날씨가 따뜻해지면 이 근처에는 칠게가 많이 나옵니다. 전에 그래서 칠게 몽땅 잡아가지고 그 튀김해 먹었거든요. 엄청 맛있더라고요. 근데 오늘 너는 봐줄게. 잘가. 오늘은 얼룩이를 잡은 기념으로 널 놓아주겠다. 빠이빠이. 여러분, 오늘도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빠이빠이. 무서워.
Sometimes you can't even see what's right in front of you. Life gets the best of me, I don't know what to do. Miles still ahead of me and I don't have a clue right now. But we can take this ride wherever it goes. As long as you're with me, I feel at home.
더. 우와, 엎어버렸다. 이런. 고춧가루 2스푼, 다진 마늘,
On your heart, one moves I got me this far. Now I don't
자, 홍어.
Things get hard and timeless scars. Still there before you are. Still shining through the whole dark, yeah. Sometimes you can't even see what's right in front of you. Life gets the best of me, I don't know I'm still ahead of me and right now.
자, 그 다음에 홍어에 투하. 이제 다른 거 양념을 넣어볼까요?
Can't take this back wherever
아, 맛있겠죠?
As long as you're
이거 친구가, 초등학교 동창 친구가 흑산동어 준 거예요. 이렇게 추울 때는 홍어탕이 최고죠.
As long as you're with me, I feel at home. Oh, I got it bad, I just wanted love. I got it bad, I just needed love. I got it bad, I just wanted love. Someone like you. I got it bad, I just
자, 소주 투하.
I got it bad, I just needed love. I got it bad, I just needed love.
대파 투하.
Wherever it goes, as long as you're with me, I feel at home.
자, 후추를 후추추. 날라간다. 빠지면 안 되는 게 있죠? 미나리 투하. 생으로 먹어도 되니까 살짝만 했다가 먹도록 할게요. 미나리를 조금만 먹어볼게요. 이 맛이야. 자, 거품이 계속 나는 거는 홍어가 끓으면서도 계속 나더라고요. 걷는데도 거품을 걷어내도 계속 거품이 나오네. 자, 이제 홍어애 한번 먹어볼게요. 젤리처럼 살살 녹네. 오메 거품. 홍어 살코기가 싹 다 녹아버렸네요. 홍어가. 와. 자, 홍어 살 한번 먹어볼게요. <coughs> 뻥 와, 코가 뻥 뚫리는 맛. 와, 죽여주네요. 살은 완전히 코가 뻥 뚫리는 맛이고, 홍어애하고 그 다음에 무를 같이 좀 먹어볼게요. 와, 맛있겠죠? 여러분 아세요?
아, 와, 끝내주네 아주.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여러분. 안녕.